자율신경계의 유연성이에요. 볼게요. 지금 자율신경계의 유연성이에요. 이래놓고 지금 이거 하나만 떡 하면 이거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이거를 클래스 101에서는 설명을 차근차근 해드렸는데 봅시다. 좀 더 자세하게. 근데 이런 걸 딱 해놓으면은 너무 또 어려워 하실까 봐 좀 간단하게 해놓은 거고요. 볼게요. 신경계에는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가 있다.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 알고 계시죠? 말초신경계는 쫙 내 몸 곳곳에 분지되어 있는 거고요. 머리 쪽에는 뇌신경, 그리고 몸 쪽에서는 척수신경 31쌍이 있어요. 뇌신경 12쌍 중에 하나가 바로 미주신경입니다. Vagus nerve, 뇌신경, 10번 신경, 어떻게 심장, 폐, 그리고 장, 우리 내장기들 거기까지, 그리고 횡격막을 흉추 10번 위치 정도에서 이렇게 통과해서 내려가요. 식도랑 같이 내려간단 말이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 소화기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 아이가 바로 미주신경이에요. 그런데 최근 연구에 의하면 이 미주신경이 어디까지 내려간다고? 여기 방광자궁 직장에서 골반저까지도 내려가서 우리 부교감신경 중에 지금 천수신경 2, 3, 4번도 부교감신경으로 우리 방광자궁 직장을 조절하거든요. 걔네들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다 하는 것들이 요즘에 밝혀졌어요. 부교감신경은 이렇게 목과 골반대에서 쭉 나와서 그 교감신경 절이, 아니, 부교감신경 절이라고 하죠. 그게 거의 이 장기 가까이에 분포함에 반해서 교감신경절은 등허리 근막에 많이 있어요. 등허리 쪽에. 등허리 근막이라기보다 등허리 쪽에. 그래서 보통 이렇게 갈비뼈가 붙는, 이 척추와 갈비뼈가 붙는 요 언저리에. 그러니까 어떻게 돼? 등허리가 딱딱해지지. 응? 이해되시죠? 등허리 근막이 이렇게 딱딱해지고 안 움직이고 이러면 어떻게 돼? 호흡하기도 힘들고 이런 것들이 다 우리의 통증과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아이가 바로 solar plexus, 태양신경총. 사실은 이거는 에너지예요. 우리 몸에 있어서 힘을 낼 수, 파이팅 할 수 있는. 근데 이게 계속 교감신경이 너무 항진되어 있고 워워 부교감신경 릴리즈 못한다면 어떻게 된다? 얘가 만병의 근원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아침에 일어났을 땐 교감신경을 살짝 깨우기 위해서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등, 허리, 근막에 자극을 주는 아주 저강도에서부터 사사사사삭 나한테 그런 걸 선물해 주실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그리고 밤에 잠들기 전에는 부교감신경계를 좀 활성화시켜서 깊은 잠, 질 좋은 수면을 즐길 수 있게 하면 좋겠고요. 아, 더 중요한 거. 미주신경은 80%가 감각신경으로 뇌에 피드백을 줍니다. 최신 연구에 아주 핫한 소스를 드릴게요. 이 미주신경을 따라서 염증 신호들이 뇌로 유입될 수 있다라는 보고가 있어요. 뇌에는 림프가 없다라고 했거든요. 여기는 면역하고 상관없어. Blood brain barrier라는 게 있어요. 혈뇌 장벽이 있어서 절대 아무거나 못 통과하니까 여기는 뭐 아주 청정 지역이야 이러고 있었거든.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게 밝혀졌어요. 뇌 자체에도 어디에 있냐면 dura mater라고 그래서 뇌 경막, 뇌를 싸고 있는 막이 있거든요. 그 안쪽으로 림프관이 빼곡하게 채워져 있다라는 게 2015년도에 발표돼서 난리가 났었거든요. 진짜 우리 림프 연구하고 치료하시는 그런 선생님들 사이에서 난리가 났었어요. 그 말은 뭐냐면 림프계를 통해서 몸과 뇌가 그냥 연결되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 몸에서 염증 반응이 너무 심하거나 아니면 너무 교감신경 항진돼 있거나 이런 정보들이 다 어디로 간다? 뇌로 가서 뇌에 특히 microglia, 좀 활동 안 하고 좀 시원찮은 애들을 좀 청소해버리는, 가지치기 해버리게끔 만드는 내 뇌 청소부인 microglia를 자극을 하는데 이게 너무 많이 자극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 내 뇌를 쑥대밭으로 만든대요. 다 가지치기를 막 쓸데없이 다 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염증 반응에 많이 시달린 사람들이 예를 들자면 길랭바레 증후군, 크론병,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 뭐 이런 자가면역 질환 특히 많이 걸리신 분들은 어떻다? 뇌의 인지 능력도 떨어지고 우울감 그리고 나중에 치매까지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보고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놀랍죠? 내 몸의 염증 반응 어떻게 해서 생기는 것이며 어떻게 해서 관리할 수 있는가. 그래서 제가 최근에 포스팅한 걸로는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내 몸이 너무 쓰레기 천지라면 이게 잘 청소가 안 되고 자꾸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내 몸에 그대로 있게 되면 어떻게 된다? 내 몸은 암세포를 그냥 무시하거나 아니면 내 뇌를 파괴하거나 그렇게끔 그냥 허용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나의 면역계들은. 아이고 나 몰라 나 몰라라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오히려 더 이렇게 뭔가 그 결과물들이 뭐라고요? 그 결과물들이 바로 우리가 겪게 되는 질환들인 거예요. 자기 세포를 공격하거나 자가면역 질환, 지금 말씀드린 암, 그리고 뇌에 있어서의 여러 질환들, 조현병까지도 포함돼요. ADHD, 파킨슨, 우울증. 제가 그때 빡세게 우울증을 겪었으니까 내가 정신 차리고 이렇게 잘 살고 있지. 응? 처음엔 근골격계 통증으로 시작했고요. 만약에 그 시기가 없었으면 선생님이 저 뭐하고 살았을까요? 결혼도 안 했을 거고요. 왜?
딱 귀찮잖아요. 혼자 살기도 이렇게 힘든데, 그치? 결혼도 안 했을 거고 애도 안 낳았을 거예요. 저는 제 꿈이 그냥 혼자 뭔가 막 몰두해서 미친 듯이 재밌게 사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그랬는데 어떻게 해요? 그런 저를 정신 차리게 만들어준 거죠. 무엇이? 내 몸의 질환이. 정신 차려야 돼. 너 지금 이거 아니야. 빡세게 열심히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이완도 필요해. 그걸 저한테 계속 알려주는 거예요. 저는 제 몸이 아프거나 뭔가 컨디션이 안 좋거나 막 이렇게 되면 아, 내가 아, 맞아. 이랬구나. 그리고 다시 반성하고 다시 나를 또 쉬게끔 해주고 그걸 계속 지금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부교감 신경계의 음성 피드백에 의해서 항상성이 조절이 돼야 돼요. 항상성이 망가지면 어떻게 되는데 내 몸의 면역계는 미쳐 날뛰어요. homeostasis가 이루어져야 돼요. homeostasis란 뭐예요? 교감, 부교감이 적절하게 자율신경계가 유연해야 해요. 지금 교감신경 너무 막 미쳐 날뛰면 어떻게 되는데 내 조직은 암화 된다고요. 여기서는 암만 표현했지만 아까 뭐 자가면역 질환, 내 몸을 그냥 공격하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조직을 암화시키는, 아니면 이게 이 염증 유발물질들의 신호가 뇌로 전달돼서 뇌세포를 파괴하고 시냅스 연결을 다 가지치게 해버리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근막 슬라이드를 통해 어떻게 여기 감각 수용체들이 잘 내 뇌의 섬엽으로 느끼는 뇌에 전달될 수 있게끔 해서 어떻게 이거 괜찮아. 전전두 피질이랑 소통. 그래서 편도체 경보 발령으로 자꾸 교감으로 가려고 하는 거 애들을 괜찮아 괜찮아 이거 괜찮은 거야. 지금 호랑이가 쫓아오는 게 아니거든. 내 뇌가 그렇게 반응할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신체 내부 수용 감각, 고유 수용 감각이 그런 것들이 많이 분포된 곳이 근막 슬라이딩. 잘 보세요. 근막 슬라이딩 빼고요. 고유 수용 감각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이 신체 내부 수용 감각을 잘 못 느끼고 모든 걸 다 통증으로 받아들인답니다. 뭐가 느껴지세요? 어르신들 근막 슬라이딩 잘 안 되거든요. 어정쩡하게 막 이상하게 걸으시죠? 뭐 기능이 떨어져 있어요? 고유 수용 감각 떨어져 있죠? 백발백중 그분들은 자기 몸에 대한 몸을 컨트롤 못하고 어떻게 잘 넘어지죠? 그러신 분들은 또 모두 신체 내부 수용 감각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뭘 많이 겪는다? 불면증, 빈뇨, 야간뇨 이런 것들, 요실금, 치질, 그리고 통증들.
이걸 뗄 수가 없거든요. 뭐부터 선행돼야 될까요? 이런 감각들을 잘 느낄 수 있는 근막 슬라이딩. 만성 관절 통증 환자 한번 볼게요. 움직임이 효과적인 이유. 그리고 이때 뇌가 깨어있게끔 잘 정보를 순환해 주기 중요한 이유가 움직이면 긴장도를 높이는 원심성 출력을 자꾸 워워해 줄 수 있고요. 또 어떻게 알고 하는 거, awareness, 각성이라고 여기는 표현이 돼 있지만 알아차림. 이게 어디서 한다고? 섬엽. 이게 잘 돼 있을 때 어떻게 자꾸 과긴장으로 넘어가려는 거 워워해 줄 수 있다고. 그래서 운동하라고 하는 거고요. 운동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 내 고유 수용 감각, 신체 내부 수용 감각을 잘 느낄 수 있게끔 근막 슬라이딩에 잘 일어날 수 있는 질 좋은 움직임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제 기한석 선생님, 좀 이거 그렇게 얘기하는 선수들한테 전달할 수 있겠어요? 저는 무조건 빡센 운동이 중요해요.
네, 잘 전달해 보겠습니다.
운동 이까짓 거 해가지고 내가 뭐 잘 퍼포먼스가 나오겠어요? 하는 선수에게 뭐라고 얘기해야 된다고요? 가장 중요한 건 네가 네 몸을 느껴서 적정 부하로 편안하게 네 스스로 부하를 감당 가능한 부하를 더 줘보는 거야. 나의 지시에 따르는 게 아니라 나는 네가 그걸 느끼는 걸 좀 더 도와줄 수 있을 뿐이야. 그런데 지금 네가 몸 상태가 이러이러이러하기 때문에 가장 편안한 환경에서 너의 심부 근육들이 같이 협응할 수 있는 그것부터 먼저 한번 내가 줘볼게. 괜찮아? 잘 느낄 수 있으면 요 다음 거 넘어가 보자. 넘어가 보자. 그렇게 해서 못 가져야 돼. 그 사람이 원하는 게 빡센 거라면 빡셈의 극치를 보여줘야죠. 나가 떨어지게. 그리고서 본인이 스스로 느끼게끔 만들어야죠. 이게 준비가 안 되면 이렇게 강하게만 운동하다가는 뭐가 된다? 네 몸이 다쳐, 잘 다쳐. 그리고 잘 아프게 돼. 그렇게 되면 그게 오히려 너 기량 손실에 훨씬 더 치명적이야. 그게 꼭 전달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섬엽이에요. 섬엽. 느끼는 뇌. 여기 보면 앞쪽으로는 화남, 슬픔, 막 이런 거, 막 disgust, 막 역겨움 이런 거 느끼고요. 뒤쪽에서는 pain, temperature, fatigue 너무 많이 듣던 얘기들인데 pressure, tension, 막 압박감, 긴장감, 가려움, 피로감, 막 뜨거운 느낌이 들고 막 차가운 느낌이 들고 막 이러는 것들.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잘 들어가 줘야지 다 모든 걸 잘못하면 어떻게 하나요? 통증으로 느낀다고요. 이걸 제대로 느낄 수 있게 느끼는 뇌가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질 좋은 움직임을 통해서 자꾸 우리가 좋은 정보들을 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경우엔 우리의 자세까지도 이렇게 아웃풋 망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우울하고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게 바로 우울할 땐 뇌과학이라는 책이고요. 여기에서 통증과 섬엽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목을 다쳤어요. 교통사고로. 움직이면 아플 거라는 생각 때문에 윽 하고 안 움직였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강나선에 빠져들고 만성 통증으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 조직에 아무 손상이 없는데도 계속 통증을 느끼는 거예요. 지금 그런 내용들이고요. 지금 이건 섬엽에 대한 설명들인데요. 넘어갈게요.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pregnancy brain, 임신한 뇌는 뇌의 이런 변화는 뭐하고 다르다? 노화에 따른 뇌의 퇴화와는 엄연히 다르다. 여기서 말하는 노화란 안 좋은 노화를 얘기를 해요. 늙으면 무조건 뇌가 퇴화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질환인 거죠. 거기에 대한 연구들이고요. 지금 여기 너무너무 재밌는 얘기들이 많아. 신경아교세포가 너무너무 중요해. 아까 얘기했던 microglia, 청소부, 면역에 관여하는 거, 그리고 astrocyte, 학습, 기억, 호흡에 관여하는 거, 그리고 신경 전달 물질을 잘 항상성을 조율해주는 그런 아이, 그리고 oligodendrocyte. Oligodendrocyte 뭐냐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수초화, myelination을 도와주는 아이. 아인슈타인의 뇌는 여러 특성이 있지만 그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이 신경아교세포의 비율이 신경세포보다 훨씬 많았대요. 이건 경험자극에 의합니다. 경험자극. 자기가 계속 해봐야 돼요. 써봐야 돼요. 연대와 지지, 사회적 동물에게 꼭 필요한 옥시토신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 뇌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사회적 친밀감. 우리가 운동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 자기를 위로하는 미주신경 활성화, 그 미주신경에도 이 옥시토신이 엄청난 영향을 준다고, 사랑의 호르몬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기 위로의 호르몬. 그런데 이렇게 뇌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대요. 그렇다면 아기를 낳은, 그 임신한 엄마가 뭘 요구해야 될까요? 자기 남편에게, 가족에게. 첫 번째로 요구를 할 것은 바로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게 바로 현대인들의 삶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공동체 의식을 어떻게 비슷한 불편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같이 공유하고 나누고 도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제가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호흡, 자세, 리드미컬한 힘있게 뻗어내는 움직임, 이걸 생활습관병 예방운동센터라는 그 온라인 제가 센터를 만들고 많이 여기저기 강의를 다녔었거든요.
10년 된 내용이에요. 10년. 10년. 거기에 조금 조금씩 내용들을 추가해 가고 있는 것이고요. 스트레스 조절이 무엇보다도 우선시돼야 돼요. 왜? 교감신경이 항진되는 지금 현대인의 삶에 있어서 연료인 혈당이 상승되고 이건 제대로 쓰이지 않죠. 그만큼 활동은 안 하니까. 이게 다 뭐의 원인? 우리의 질환의 원인, 대사증후군, 염증을 더 유발하고 이 염증이 어떻게 뇌에까지 영향을 줘서 우울증, 치매까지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 이런 교감신경 항진은 근골격계 통증뿐만 아니라 암을 유발한다. 저는 놀랍습니다. 이걸 처음부터 알고 한 건 아니었거든요. 그냥 조금씩 동시에 꾸준히 해왔어요. 최신 연구 논문과 그리고 현장 감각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해왔더니 생활 습관병이더라고요. 모든 것이. 이완 반응을 내 몸에 장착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 현대사회는 어때요? 특히 여성은, 제가 왜 여성을 강조할까요? 여성의 두려움? 예를 들어 볼게요. 20개월짜리가 성폭행 당했어요. 지 계부한테. 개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요. 모든 여성이 억합니다. 두려워지죠. 분노와 함께. 응? 60세 할머니가 10대 아이들한테 폭행당하고요. 왜 약하니까. 담배 사오라는 담배 심부름 안 했다고. 그리고 장애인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성추행당했고요. 쫓아왔대요. 밖에서 쫓아와가지고 엘리베이터 따라 탔대요. 그리고 최근에 가장 끔찍한 게 뭐죠? 20대 여성이 대기업에 출근해서 첫 월급 타는 그때 남자친구한테 두들겨 맞아서 죽었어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생리전 증후군, 생리통 뿐만 아니라 성교통, 난임, 불임. 근데 이거 성교통, 난임, 불임은 여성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출산, 산후 우울증, 복직근 이개, 그리고 스트레스성 요실금에 시달리기 쉽고요. 폐경기, 자율신경 실조증에 의해서 아주 극심한 불편감을 겪을 수 있어요. 안면홍조, 야간발한, 절박성 요실금. 오줌누러 뛰어가다 싸버려요. 넘어짐에 의한 불안감. 왜? 두려움. 넘어지면 골다공증이 심해지기 때문에 에스트로겐 영향으로 분비 저하로 넘어지면 부러지기 쉽거든요. 특히 대퇴 경부골절은 똑 부러지면 1년 정도 침상에 누워 계셔야 되고요. 그 기간에 거의 대부분 만병을 다 짊어지고 나중에 거의 치매 환자로 가게 돼요. 안 움직이면 가장 먼저, 가장 많이 손상받는 우리의 장기는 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두려움을 항상 안고 살아가는 게 여성이기 때문에 더욱 스트레스에 더 노출되는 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남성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까요? 제 남편이 있는데, 응? 돌아가셨지만 아버지가 계시고 남성에 대한 관심이 왜 없겠어요? 골반저 남성의 문제이기도 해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전립선 비대증은 예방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바로 관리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요. 근데 다 어때요? 창피하니까 말을 안 해. 왜? 남성의 상징이 오줌발이잖아. 응? 여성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인정했을 때 남성도 스스로 그러한 본인들에게 사회적으로 굴레로 억압당했던 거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지 않을까요? 왜 꼭 남성은 이래야만 하고 이래야만 하고, 자기 스스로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툭 터놓고 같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회가 언젠가는 오길 바래요. 여기까지 기록 중지할게요.